안녕. 안녕. 오늘은 사촌동생과 함께 포카 소개를 할 거예요. 우와. 저와 사촌동생의 포카를 보여드릴게요. 짠! 여러분, 사촌동생이 목소리를 보이기가 싫대요. 그래서 제가 대신 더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양이에요. 오늘은 포카 소개를 해볼 거예요. 일단 타돌 포카 먼저 소개할게요. 이거는 열면 이제 뉴진스 포카랑 아일릿 포카 여러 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펼쳐 볼게요. 일단 여기는 르세라핌, 여기 르세라핌 포카고요. 여기 아이들, 여기 이제 뉴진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뉴진스 해린, 하니, 민지, 혜린, 혜인, 민지, 그리고 모카? 어, 모카였던 것 같아요. 아일릿 모카. 사촌동생 타조 포카가 꽤 많은 것 같아요. 사촌동생 포카 소개 끝! 이제 우리의 본진 아이브 포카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이서, 원영, 에이, 이서, 원영, 이서, 아이브, 원영, 유진, 리즈랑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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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즈, 레이랑 이서, 레이, 레이, 이서, <laughs> 레이, 레이, 원영, 리즈, 리즈, 이서, 원영, 가을, 유진, 유진. 또 사촌동생 포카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아이브, 아이브 포카 소개 끝! 안녕! 안녕 여러분, 저입니다. 뽀리에요. 이제 저의 포카를 소개할 건데요. 먼저 어, 저의 진짜 갈망 포카들을 소개할게요. 엠파시 포카들은 따로 보관하고 있어서 엠파시 갈망 포카는 안 넣었어요. 이거는 사촌동생이 준 레이 엠파시, 에, 레이 스위치 포카고요. 이거는 오늘 장터에서 사온 포카들. 그리고 이건 사촌동생한테 오늘 받은 포카고요. 이건 사촌동생한테 받은 포카. 이거는 제가 따로 구매한 갈망 포카였던 것이에요. 짜란. 여기는 이제 제 갈망 포카들이었고, 이제 엠파시 포카들을 소개해볼게요. 이제 제 엠파시 포카. 여러분, 여기서 티엠아이 하나 풀어보자면 이게 얼마인지 아시나요? 엄청 비싸요. 이쁘긴 한데 더럽게 비싸요. 이게 얼마냐면은 사천오백 원. 짱 비싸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사촌동생 지금 놀라가지고 눈이 땡그레졌어요. 일단 이거는 소연이 이벤트 당첨돼서 받은 바인더 엄청 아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엠파시 포카들을 넣었죠. 여기 디엘이 소연이 사인이고요. 자, 여기 레이, 레이, 원영, 유진, 이서, 이서, 가을, 레이, 레이, 원영, 유진, 이서, 이서, 리즈, 리즈, 가을 이렇게 끝. 이제 다른 스위치나 럽다, 마인 포카들을 소개해볼게요. 여기에는 제 나무 포카들이 다 들어있는 마멜통. 자, 먼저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거의 다 사촌동생이 준 거다요. 이렇게 음, 이렇게 좀 적은 제 포카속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촌동생 양이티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저희 사촌동생 구독자 백 명이 되면은 제가 포카를 왕창 줄 거입니다. 그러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 여기 링크 걸어놓을게요. 안녕, 감사합니다.